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12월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반드시 플러스 수익을 내기를 응원합니다. 12월 연말에 주식으로 돈 파티를 꼭 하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제가 늘 유튜브 영상에서 언급하는 주식들은 여러분 절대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그냥 제가 그때그때마다 관심을 가지는 종목들입니다. 절대 이 영상만을 보고는 절대 매수하면 안 됩니다. 본인이 필터링해서 좋다라고 한다면 매수하시고, 매수한다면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모두 본인의 책임입니다. 반드시 유념하기를 기대하고요. 더불어서 여러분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익절과 손절에 대한 그런 부분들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사서 10% 이상 손실이 났다라고 한다면 그분은 저의 영상을 보지 않은 분 또는 저랑은 스타일이 맞지 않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 그리고 반드시 그 자리에 오면 매도 버튼을 눌러야만 추후를 도모할 수 있다는 하는 점도 꼭 유념해 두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스스로의 주식 매매에 대한 대응 능력이 없다면 저의 관심 종목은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어제는 코스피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와 LG에너지솔루션 등의 강한 상승세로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어제는 저희 유튜브에서 관심 종목으로 언급했던 종목 중에는 경동도시가스와 포스코ICT가 장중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익이 났을 때 수익을 확정짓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다가오는 12월 3일 토요일이죠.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을 모집 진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의 종목 발굴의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번 12월 3일에는 특히 그 부분을 많이 이야기하고 수강생 분들도 저처럼 따라 해보도록 최선을 다해서 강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3개월 프리패스반에 많은 성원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많은 종목을 고르고 고르다 보면 자주 눈에 띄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런 종목들이 가더라. 최근 대표적으로는 세방과 대창단조 등이 그랬습니다. 세방과 대창단조만큼 12월에 상승 탄력을 받아서 수익률 Top 10에 도전하는 주식 5개를 골라와 보았습니다. 역시 필터링 해보시고요. 이 영상만을 보고 그냥 매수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의 필터링, 스스로의 자생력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식 종목은 모두 좋습니다. 왜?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으니까요. 관건은 타이밍. 그것은 여러분들의 실력과 운의 결과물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12월 수익률 Top 10에 도전하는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원텍입니다. 뭐라고요? 원텍. 원텍은 제가 11월에 들어서 가장 많이 또 사랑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원텍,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아주 좋습니다. 소모품과 해외 매출 비중 확대에 대한 관심, 조은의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8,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3.3%, 동사의 레이저 의료기기는 전통적인 주력 제품군이고요. RF, 즉 고주파 대표 제품인 올리지오는 세계 두 번째, 국내 최초로 개발한 제품입니다.
국가별로 인증받은 제품의 우수성과 관련된 홍보 전시회 및 학술대회에 참가해서 회사의 신뢰도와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원텍의 일봉입니다. 사실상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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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량거래들은 매집. 특히 이것은 뭐 완벽한 매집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부분 좋은데 이제 이 주식은 어디서 사냐? 지금 사기보다는 오히려 전고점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오히려 그 타임이 매수의 타이밍. 다만 이런 종목은 5일선 또는 21선 어딘가 깨지면 오히려 매수 보류 또는 매도를 해야만 한다. 그것을 못한다면 주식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원텍. 수익률에 도전하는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로체시스템즈입니다. 뭐라고요? 로체시스템즈. 로체시스템즈 역시 제가 11월에 또 가장 많이 사랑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통한 성장, 한동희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1,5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6.1%. 동사는 국제적 네트워크를 보유한 FPD, 즉 평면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제조장비 업체입니다. 세계 최초 비접촉 레이저 GCM의 풀 커팅 양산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청정 환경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OLED 양산 라인에 적용 가능한 바 향후 동사의 성장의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와 삼성전자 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향후 레이저 사업 분야의 신기술 개발 및 해외 매출을 증대하기 위한 영업 활동을 통하여 수익성을 더 개선할 예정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로체시스템즈 일봉입니다. 여전히 뭐 상승 추세. 매수 타이밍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다만 오히려 손절은 5일선, 20일선 타고 올라오는 거니까 거기까지 깨지면 그때는 매도하자. 다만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다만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로체시스템즈. 12월 수익률 Top 10에 도전하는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씨유메디칼입니다. 뭐라고요? 씨유메디칼. 씨유메디칼 역대 최대 실적, 올해 3분기 만에 연간 실적을 추월했다라고 하는 뉴스가 있었고요. 국내 AED, 즉 심장 자동 제세 동기 시장 점유율 절반 이상이라고 하는 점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4,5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14.8%. 동사는 응급의료기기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주요 고객은 병원과 소방서, 공공기관, 기업체 등입니다. IoT를 이용한 원격 관리 및 그룹 관리 시스템, 가정용 홈 AED 시스템 등의 개발로 향후 시장에 대응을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유통 채널 확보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씨유메디칼의 일봉입니다. 앞전 고점을 돌파한 것은 좋다. 다만 이제 이런 종목은 오히려 전고점을 돌파하는 타임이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오히려 매수의 타임. 5일선하고 21선 보고 대응하면 되겠죠. 밑으로 깨진다면 매도 또는 매수 보류, 위에서 논다면 매수 홀딩. 씨유메디칼.
12월 수익률 Top 10에 도전하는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미스터블루입니다. 뭐라고요? 미스터블루. 미스터블루도 제가 최근 11월에 가장 사랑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3분기 리뷰, 호실적, 그리고 재벌집 막내 아들 훈풍까지 임상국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미스터블루 플랫폼에서 재벌집 막내 아들 웹소설 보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드라마 방송 이후에 재벌집 막내 아들 웹소설 일평균 서비스 이용 매출은 약 10배 늘어난 것으로 추정된다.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2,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9.4%. 동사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웹툰 컨텐츠를 자체 제작 후에 직접 유통과 서비스를 담당하는 컨텐츠 플랫폼 기업입니다. 2022년 웹소설 전문업체인 동아미디어와 영상 출판 미디어를 인수했고요. 동사는 자체 플랫폼뿐만 아니라 타사 플랫폼에도 작품을 공급하고 있으며 보유한 IP를 활용하여 새로운 부가가치 창출이 가능한 OSMU 사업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미스터블루의 일봉입니다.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윗꼬리 매집, 바닥 찍고 사부작 사부작 상승 추세. 자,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좋은데 이런 종목이 이제 언제 사냐? 전고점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오히려 매수의 타이밍. 그러나 그 밑에서 계속해서 논다면 그때는 오히려 매수 보류 또는 매도. 그것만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문제 없다. 미스터블루. 12월 수익률 Top 10에 도전하는 오늘 저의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선진뷰티사이언스입니다. 뭐라고요? 선진뷰티사이언스. 선진뷰티사이언스, 탐방노트, 글로벌 자외선 차단제, 소재업체, 정혜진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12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57.8%, 세력에 맞게 좋아 보인다. 동사는 화장품 원료와 화장품 제조 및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회사이고요. 나노기술과 캡슐화, 복합화 기술 등 폭넓은 분야의 광범위한 기술을 바탕으로 마이크로 비드, 자외선 차단 소재, 스킨케어 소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소재 매출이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며 이 중에서도 자외선 차단 소재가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선진뷰티사이언스 일봉입니다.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것은 아무튼 바닥 근처인데도 불구하고 대량 거래를 실었다라고 하는 거죠. 일단 이것은 저는 세력이 들어왔다고 보는 거고요. 다만 이제 주식의 매수 타이밍은 앞에 매물대 윗꼬리들이 있습니다. 여기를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오히려 그때가 매수 타임. 돌파하는 타임이 오지 않고 밑에서 이렇게 놀고 있다면 그때는 오히려 매수 보류 또는 매도, 그런 부분들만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진뷰티사이언스. 여러분, 오늘 12월 수익률 Top 10에 도전하는 주식 Top 5 어땠나요? 주식 투자 중 가장 중요한 시기가 바로 12월입니다. 12월의 시작부터 수익을 내고 궁극적으로 12월에 수익 포텐을 통해서 2022년 수익률 멋진 플러스에 도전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